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미스터 부동입니다. 요즘 서울 아파트 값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는데요. 예전에는 강남 지역에만 국한되어 있었다면 이제는 강남을 넘어서 강북 지역까지 아파트가 금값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강북 지역 중에서도 광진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광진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는데요. 아시겠지만 서울은 강남 쪽이 먼저 개발이 되었는데 강남이 뜸과 동시에 아래쪽으로 계속 발달이 됐습니다. 분당, 평촌, 광교 등 밑으로만 발달이 됐었는데 계속되는 개발로 유휴부지, 즉 쉬고 있는 땅이 없다 보니까 재개발, 재건축 빈도가 높아지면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가려면 노후도를 따져야 하다 보니 강북으로 눈을 돌리게 됐습니다. 강북 중에서도 한강에 붙어 있으면서 저평가되고 노후도가 잘 나오는 지역이 바로 광진구다 보니까 이렇게 광진구가 뜨고 있어요. 첫 번째는 입지, 바로 교통, 교육, 자연, 생활 인프라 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보시면 강남이나 강북으로 연결되는 교통이 편리해서 직주 근접성도 누릴 수 있다는 평가가 대부분인데요. 서울뿐만 아니라 외곽, 지방 진출도 편리한 광역 교통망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리틀 대치동으로 불릴 정도로 광남 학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광남중학교는 특히 특목고 진학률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광남고등학교는 스카이 대학률 진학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대치동 학원가에 대한 접근성이 높은 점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그리고 수변 공간이 있고 아차산 등 멋진 녹지 공간도 가까이 있으며 워커힐 호텔, 건대병원, 백화점, 재래시장 등 상업시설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 생활 여건이 큰 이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인근 개발 호재가 있는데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 지구에 들어서는 첨단 업무 복합단지는 광진구 통합청사를 비롯해 상업, 업무, 주거 기능을 아우르는 복합타운 열 개 등으로 조성 예정입니다. 옛 동부 법조타운 부지에 들어서는 첨단 업무 복합단지는 아파트 천삼백육십삼 가구, 삼십일 층 규모 오피스 빌딩, 삼십사 층 규모의 마이스 시설 등으로 구성될 예정인데요. 동서울 종합터미널 현대화 사업 또한 본격화되어서 호텔, 업무시설, 관광문화시설이 결합한 현대 건축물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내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사 년 완공이 목표이고요. 자, 그리고 또한 아차산 지구 단위계획구역이 결정안을 수정 가결해서 광나루역 부근에 역세권 중심 기능을 강화한 정비 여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평가된 지역인데요. 이미 한강뷰 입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서울 반포나 성수 일대 아파트들 대부분이 매매가가 수십억 원을 호가 중인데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접근하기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직 한강뷰를 누릴 수 있는 저평가된 지역이 있다는 거죠. 그 지역이 바로 광진구인데, 광진구 중에서도 광장동이 상대적으로 가치가 높은 이유가 있는데, 구축 아파트의 재건축 연한이 거의 다 되었고 이에 따라 신규 주거시설이 많이 들어올 여지가 있어서이죠. 신축 아파트에 대한 대기 수요 또한 풍부합니다. 광장동에는 이미 극동 아파트 일 차가 안전진단 일 차를 통과했는데 이제 이 차를 남겨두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극동 아파트도 지금 호가가 상당합니다. 거의 이십억 가까이 아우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장주로 꼽히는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이미 이십억을 넘어갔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광장동에 주목해야 될 점은 한강 호텔 부지가 매각이 됐는데 거기에는 고급 오피스텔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자, 오늘은 광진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더욱 발전할 일만 남은 광진구, 앞으로도 부동산 시장에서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럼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